오! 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되게 오랜만인데 지금 장마철이고 되게 덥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맥주를 이용한 칵테일 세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덥고 습할 때는 라거 맥주가 빛을 발하잖아요. 그래서 멕시코를 대표하는 라거 맥주인 요거 로나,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 full name을 말하면 유튜브가 노출을 안 시켜줄까봐 그냥 오늘은 로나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로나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를 대표하는 맥주고 full name은 로나 엑스트라예요. 로나 엑스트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왕관이 그려져 있는데 이 단어의 뜻이 스페인어로 왕관을 뜻해가지고 여기 왕관이 또 그려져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총 세 가지 칵테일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세요. 집에서 따라하기 쉽거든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로나 선라이즈입니다. 데킬라 선라이즈 아시잖아요. 데킬라에 오렌지 주스 그리고 석류 시럽이 들어갔는데 그거를 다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맥주를 조금 마셔야. 지금 얘가 덩그러니 있잖아요. 방금 촬영한 거 날라갔어요. 이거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재난문자 이거 날라와가지고 촬영이 끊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먹어야 돼요. 한 요만큼 여기 글자 있죠? 여기 글자 정도까지 드셔줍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먹었거든요? <laughs> 먹어서 지금 배가 불러갖고 일단 덜어 놓을게요. 한 여기 글자만큼 정도는 드세요. 깔때기 같은 거 있으면 흘리지 않고 넣겠죠. 근데 막 깔때기 없이도 나는 안 흘릴 자신 있다 그럼 그냥 부으세요. 그냥 부으셔도 되는데 저는 깔때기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킬라 육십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술이 좀 셀 것 같다? 삼십 밀리리터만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도 육십 밀리리터 넣을게요. 여기 주의사항, 오렌지 주스부터는 거품이 일어나가지고 넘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한국인분들 순발력 좋잖아요. 바로 입을 대고 드시면 돼요. 오, 지금 거품 올라오죠? 자, 마지막으로 그라나딘 시럽 이십 밀리리터 넣을게요. 거품 좀 올라왔어요. 자, 마무리로 레몬 같은 거 꽂아주면 끝. 자, 이렇게 하면 로나 선라이즈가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만들어 볼 거는 로나 콜라다입니다. 자, 콜라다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피나콜라다를 트위스트 할 건데, 콜라다라는 이름이 붙은 칵테일들은 반드시 파인애플 주스랑 코코넛 크림이나 코코넛 술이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야 콜라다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데, 말리부, 파인애플 주스, 코코넛 크림을 준비했습니다.
찾으시다 보면 코코넛 크림도 있고 코코넛 밀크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밀크랑 크림이 무슨 차이냐? 이제 코코넛 밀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먹는 우유 같은 점도를 가지고 있고요. 지방 함량도 조금 낮아가지고 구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단맛도 없고요. 만드는 방법은 여기 하얀 거 코코넛 과육을 갈아가지고 물이랑 섞은 다음에 체에 걸러서 만들어주고요. 보통 요리할 때나 음료 베이스로 많이 사용되는 거고요. 오늘 사용할 이 코코넛 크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생크림 같은 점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꾸덕해요. 당연히 지방 함량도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만들 때 물을 좀 더 덜 사용합니다. 그래서 생크림 같은 꾸덕한 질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코코넛 크림 같은 경우는 가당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보통 이제 베이킹 할 때 많이 사용이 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가당은 안 돼 있더라고요. 먹어봤더니 안 달아요. 크리미한 질감만 첨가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역시 따서 먹어줘야 돼요. 어느 정도 여기 글자 있는 정도까지는 드셔주셔야 돼요. 절대 컨텐츠 찍으면서 사심 채우는 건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술을 먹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글자 정도까지 드신 다음에 옆에 두세요. 그리고 우리는 쉐이커가 필요합니다. 집에 쉐이커 없으면 텀블러로 하셔도 됩니다. 자, 말리부 육십 밀리리터, 파인애플 주스도 육십 밀리리터, 코코넛 밀크는 삼십 밀리리터만 넣을게요. 그리고 shaking. 깔때기 있으면 좋겠죠? 자, shaking 한 다음에 부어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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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분수쇼 잘 보셨나요? 따르실 때 잘 따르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들고 따랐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혀가지고 공기가 못 나와서 살짝 들어주고 따르셔야 돼요. 분수쇼 잘 보셨죠? 네, 집에서 절대 이렇게 하시지 마세요. 조심히 부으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라임으로 장식을 해줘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로나콜라다 완성. 되게 힘드네요. 자, 우여곡절 끝에 어, 세 번째는 바로 로나 하와이언입니다. 블루 하와이언 드셔보셨잖아요. 어, 그거를 또 변형을 한 건데 좀 배부른데 역시나 땁니다. 그리고 까지 드세요. 자, 요 정도 드신 다음에 깔때기 준비하시고요. 자, 럼. 럼은 사십오 밀리리터만 넣을게요.
또 파인애플 주스 육십 밀리리터, 그리고 코코넛 럼 삼십 밀리리터. 자리가 좀 모자라겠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루 큐라소를 이십 밀리리터 넣을 건데 자리가 좀 모자라요. 자리가 모자라가지고, 어, 넣는 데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어, 요 정도가 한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ㅋ로나 하와이언 완성입니다. 완성! 오늘은 이렇게 멕시코를 대표하는 라거 맥주를 이용을 해서 칵테일 세 종을 만들어 봤거든요. 어, 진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될 수 있으면 어, 코코넛 크림 대신 말리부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크림 쓰면은 이 라거가 탄산이 많다 보니까 거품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크림보다는 그냥 말리부 쓰세요. 말리부. 자, 오늘은 여기까지.